안녕하세요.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제이엠더블유의 헤어드라이기예요. 터치온 화이트라는 제품이에요. 지금 쇼핑몰에서 터치온 일 주년 페스타로 단독 한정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. 가볍게 설명서를 읽어본 후에 구성품을 꺼내보았어요. 아, 바로 요 부분이 어, 터치온의 핵심 부분이에요. 그 요 눈결정 모양을 길게 누르면 위에 조그만 초록색 엘이디 등이 켜지거든요. 그거에 따라서 이제 터치 모드가 되거나 안 되거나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
머리를 말리면서 스타일링을 할 거라서 스타일링 캡을 끼워 보았습니다. 음, 바디가 굉장히 가벼웠어요. 삼백삼십육 그램이라고 하는데 특허받은 비에이디씨 모터로 바람이 엄청 세게 느껴지더라고요. 들리시나요? 그리고 가장 신기한 기술. 아이들 때문에 꼭 꺼놔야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.
오, 시원. 오, 신기해. 오.
신기하죠? 이제 직접 사용해 볼 거예요. 바디 길이가 짧아져서 짧고 슬림해진 디자인이랍니다. 음, 이제 시작합니다. 바람이 진짜 세요. 얼마 전에 펌을 해서 컬을 잘 살리려면 뿌리부터 다 말리고 나서 그 다음에 찬바람이랑 뜨거운 바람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터치온은 바로 찬바람으로 바꾸면 진짜 찬바람이 나와요. 모터와 히터가 독립적으로 제어가 돼서 냉풍 작동 시에는 모터만 작동이 된대요. 이렇게 작고 가벼운 바디에 강력한 온풍과 냉풍을 터치로 조절할 수 있었던 제이엠더블유의 터치온. 짜잔! 저는 너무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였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